세상을 깨울 10대들의 진짜 힙합 국내 최초 고교랩 대항전. 우! 파이널 라운드에 오신 걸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과연 고등래퍼 3 우승자가 누가 될까요? 자, 그럼 고등래퍼 3 파이널 라운드에 오른 고등래퍼 top 6를 지금 소개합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주세요. 무대를 장악하는 발성으로 묵직한 카리스마를 내뿜는 황소 래퍼 이진우.
멋있게 등장해.
관중을 울리는 감미로운 목소리 singing 랩 슈퍼루키 최진호. 여성 최초 우승자를 노린다. 끝없이 진화하는 노토리어스 이영지.
와, 인기 진짜 많다.
독보적인 랩턴, 독보적인 개성의 소유자 예언 래퍼 강민수.
확실히 튀어 보면 캐릭터가.
압도적인 에너지로 관중을 사로잡는 유쾌한 악동 양승호. 모든 예술을 사랑하는 자유로운 영혼의 아티스트 권영훈. 우와! 그리고 또 반가운 얼굴이 왔는데 우리 병호군과 동민군. 아, 오랜만입니다. 고등래퍼 선배로서 이번 시즌 누가 우승할 것 같나요?
저는 소구도모 친구를 응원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진우 친구를 너무 좋아해서 오늘 좀 화끈하게 놀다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고등래퍼 골수팬 킬라그램 자매즈 진돗개 씨도.
Yo, what's up?
저번에 한번 와서 보고 정말 그 매력에 다 빠져가지고.
자, 근데 여기 오늘 아주 특별한 분들도 고등 래퍼들을 직접 응원하기 위해 와주셨는데 개그우먼 오나미 씨가 고등래퍼 3 평소 누구를 응원하고 계셨나요?
제가 개인적으로 숫자 2랑 0이랑 그리고 제가 쥐띠거든요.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응원의 한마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긴장 하지 마. 파이팅!
여기 반가운 얼굴들이 또 있어요. 언제 봐도 반가운 우리 지웅 학생.
아, 안녕하세요. 영지 누나.
함께했던 고등 래퍼들의 응원이 정말 힘이 될 것 같은데 이제 고등래퍼 3 대망의 final round 최후의 우승자를 가리기 위한 마지막 대결이 지금 시작됩니다.